천구백일 년 아메리칸 리그가 등장하고 이 년 뒤 내셔널 리그와 합병을 통해 드디어 메이저리그가 공식적으로 탄생했습니다. 하지만 아직 변화구는 오로지 커브뿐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 시기에 점점 커브와는 비슷하지만 다른 구종을 던지는 선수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선수들과 코치들은 새로운 구종과 커브를 다르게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. 기존 커브볼은 다임 커브, 이 새로운 구종을 니켈 커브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. 다임은 십 센트, 니켈은 오 센트를 뜻하는 말로 커브는 십 센트만큼 크게 휘어지고 새 구종은 오 센트만큼 작게 휘어지기에 붙여진 이름이었습니다. 그렇게 리그에서는 패스트볼, 다임 커브 다음으로 니켈 커브가 탄생한 것입니다. 그렇게 좀 더 시간이 흘러 천구백삼십육 년 한 기자는 조지 블레이홀더의 구질을 소개하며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그의 투구는 홈플레이트를 향해 기이하게 미끄러진다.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슬라이드 볼이라고 부른다. 라고 했고 이 표현이 곧 정식 명칭으로 자리잡게 된 것입니다. 하지만 사실 이렇게 슬라이더라는 이름이 탄생했지만 대부분의 투수들은 패스트볼과 커브볼을 섞어 던지는 것이 대세였고 슬라이더를 구사하는 선수는 아직 사이드암, 쓰리쿼터 투수들의 전유물이었습니다. 그리고 슬라이더 탄생보다 약간 늦은 시기에 세 번째 변화구도 탄생하게 됩니다. 과연 세 번째 변화구는 무엇이었을까요? 다음 야구 역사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.